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어, 아, 이 문제가 아니고, 네, 이 문제 할 건데. <laughs> 네, 죄송합니다. 네, 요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십구 학년도 어, 비투로 출제됐던 문제고요. 어, 확률 통계 분야에서 출제됐던 거죠. 그 중에서 우리, 이제 우리에게 정말 익숙한 어, 표본 평균에 관한, 표본 평균으로부터 그 모평균의 추정에 관한 그 방법에 대한 그런 문제입니다. 굉장히 익숙하죠. 어, 차근차근 문제만 좀 긴, 문제만 좀 길어요. 어, 그냥 긴다, 길다는 거 말고는 별로 어려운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지역 고등학생들의 몸무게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네. 정규 분포를 따르니까 표본 평균도 정규 분포를 따르겠죠. 그죠? 그래서 그 부분 먼저 한번 어, 정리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별거 이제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그죠? 음. 어, 그래서 모집단, 어, 모집단의 표본 평균인데, 첫 번째 뭐냐면은 크기 n이 크기 n이 클 때, 상대적으로 클 때, 한 삼십 이상, 보통 삼십 이상으로 보는데, 클 때, 그때 표본 평균 엑스바는 뭐를, 어떤 분포를 따르냐 하면은 어, 표준 정규 분포를 따르는데요. 이거는 모평균이, 모평균, 모평균의 어, 이제 분산은 시그마 제곱 나누기 n 요거를 따른다. 그러니까 근사적으로 따르는, 이건 근사적으로, 근사적으로. 근데 만약에 두 번째 그 모집단이 정규분포를 하면, 정규분포를 하면 그러면은 표본 평균이 엑스바가 정확히 정규분포를 하고요. 그때 이렇게 된다라는 게 어, 우리가 이제 확률 통계에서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정리죠. 그쵸? 어, 요거만 아시면 이 문제는 해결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서른여섯 명의 몸무게에 대한 표본평균 엑스바라고 하면, 그러면 엑스바가 뭘 따, 따르나요? 정규분포를 따르죠. 근데 이 정규분포가 어떤 정규분포냐? 엑스바가 뮤의 어, 구 제곱 나누기 삼십육을 따른다라는 겁니다. 근데 요게 뭐 제곱이죠? 이게 사분의 구, 아, 육분의, 육분의 구인가요? 이분의 삼의 제곱이죠. 제곱. 자, 표면, 그랬을 때 요걸 만족시킨 상수 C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우리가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x바의 표준화 변수는 G라고 하면은 G는 x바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x바에서 일단은 뮤를 빼주고요. 그거를 갖다가 요게 지금 시그마 제곱이죠. 그래서 시그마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삼 나누기 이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이런 관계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확률 x바 마이너스 뮤가 c보다 큰 확률은 요거는 뭐랑 같아요? 여기다 우리가 x바 대신에 요걸 대입할 수 있죠. 그쵸? P에 어, x바 대신에 뭡니까? x바는 이분의 삼 g 플러스 뮤인가요? 여기다 대입해주면은 뮤 없어지고 그 다음에 이분의 삼, 이분의 삼 앞으로 나갈까요? 이분의 삼 앞으로 넘겨줄까요? G 절대값 G가 삼분의 이씨 보다 크다. 요거랑 이제 같아지겠죠. 얘가 이제 그 영 점, 어, 영 점 일이라고 했나요? 그죠? 그러면 자, 이 문제 주어진 그 정보들 한번 보겠어요. 음, 그렇죠? 표준 정규분포를 따른 확률 변수 G에 대해서 일 점 육사 안쪽이 영 점 구오다라고 했어요. 이거를 우리가 그래프로 한번 플러스 일 점 육사랑 마이너스 일 점 육사 안쪽이 정규분포라고 했을 때 플러스 일 점 육사하고 마이너스 일 점 육사 안쪽이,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어, 요 안쪽이 얼마라고요? 영 점 구, 영 점 구오라는 얘기죠. 그죠? 맞나요? 아, 아, 죄송합니다. 어, 그게 아니라 일 점 육사, 그렇죠. 영 점 구오가 이쪽이 되면 안 되죠. 예, 요쪽 부분이 영 점 구오라는 얘기죠. 그렇죠? 예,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예요? 여기가 영 점 영오라는 얘기고, 그 이야기는 무슨 얘기냐면은, 어, 플러스, 그 이야기는 플러스 일 점 육사하고 마이너스 일 점 육사 사이 이 부분이 얼마 된다는 얘기예요? 이 부분이 어, 영 점 구가 된다라는 얘기죠. 그죠? 즉, 요 바깥쪽이 영 점 일이니까 삼분의 이씨는 얼마가 되는 거예요? 요게 삼분의 이씨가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쵸. 네. 어, 그래서 요걸 뭐 C 값을 구해보면은, C 값을 구해보면 이 점 사육을 얻습니다. C는 이 점 사육. 자, 그 다음 계속 문제를 읽어보죠. C 값을 구했어요. 어, 삼십육 명의 표본 평균으로부터 관측된 표본 평균의 값이 육십이다 라고 했어요. 그럼 모평균 뮤에 대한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을 풀이 과정과 함께 쓰시오 라고 했는데, 자, 어, 그러면 구십 퍼센트 신뢰 구간이니까 어, 뭔가 모평균이 났어요. 모평, 아니, 표본 평균이 났어요. 근데 뭐, 이 표본 평균이 뮤하고 차이가 이게 얼마 이하일 확률이 어, 지금 어디, 어, 어디라고 했죠? 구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라고 했죠. 자, 그 얘기는 여기에 들어올 숫자가 바로 이 점 사육이라는 얘기예요. 맞아요? 예. 따라서 표본 평균은 우리가 지금 구한 게 육십이니까 육십으로부터 육십 플러스 마이너스, 그쵸? 이 점 사육에 있는 거죠. 여기에 있는 확률이, 여기에 있는 확률이 신뢰, 신뢰도가 구십 퍼센트로 요렇게 있다라는 얘기를 통계적으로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간단한 통계 문제를 해결해 보았습니다.